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익산 시정뉴스입니다. 유월 삼일 조기 대선을 겨냥해 익산시가 대선 공약을 발굴했습니다. 그동안 정부 문턱을 넘지 못했던 국가식품클러스터 인입선 등 모두 열 건에 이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익산시가 꼽은 지역 현안 사업이 대선 공약에 얼마나 반영될지 주목됩니다.
정부 철도망 계획 반영에 세 번째 도전하고 있는 국가식품클러스터 인입선. 동익산역부터 국가식품클러스터를 거쳐 완주 산업단지까지 이어지는 십이 점 이 킬로미터의 단선 전철로 사업비는 오천오백사십삼억 원으로 추산됐습니다. 익산시는 지난해 칠월 완주군과 공동 건의문을 채택하기도 했습니다. 익산시가 추진하는 국립식품박물관 건립, 식품산업 중심지라는 상징성을 확보하기 위해 식문화와 식품산업 미래상 등 다양한 컨텐츠를 담을 기본구상 용역이 착수됐습니다. 현재 추산되는 사업비는 천삼백억 원입니다. 이처럼 정부 지원이 절실한 지역 현안 열 건이 대선 공약으로 최종 발굴됐습니다. 스마트 그린바이오 허브 구축과 왕궁 자연환경복원 사업 등까지 포함해 이조 천육백억 원 규모입니다. 앞서 익산시는 지난해 십이월 익산정책연구소와 대규모 국책사업 발굴 보고회를 갖는 등 공약 발굴을 논의해왔습니다. 그동안 논의됐던 공약사업은 천안 아산에서 익산을 잇는 호남 고속철도 직선화와 익산역 광역환승체계 구축, 국제이민 교육연구타운 조성 등 열다섯 건 육조 원 규모였습니다. 이 가운데 시급성과 효과성, 대선 공약 반영 가능성 등을 고려해 열 건으로 추려졌습니다. 관건은 대선 공약 반영 여부. 익산시는 전북자치도와 외부 전문가, 유관기관과 함께 사업별 타당성 자료를 보강한 후 주요 정당의 공약 반영을 집중 건의할 계획입니다.
대선 공약으로 지역 공약으로 할 거냐, 이거를 완전히 전국을 아우를 수 있는 공약으로 써먹을 거냐, 이런 부분을 거기서 또 갈라요.
조기 대선을 맞아 지자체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대선 공약 발굴. 익산시가 꼽은 지역 현안 사업이 대선 공약에 얼마나 반영될지 주목됩니다.
익산시가 국립식품박물관 기본구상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이번 용역은 법률적, 정책적 타당성 검토 결과와 건립 필요성, 운영계획, 기대 효과 등을 담게 됩니다. 익산시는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국립식품박물관 건립의 기본 방향을 설정하고 국비 확보를 위한 정부 설득에 나설 계획입니다. 한편 이춘석 의원은 국립식품박물관 건립을 공약으로 제시한 바 있습니다.
익산시가 탄핵 정국으로 시민의 생활이 흔들리지 않도록 민생안전 대책반을 가동하고 나섰습니다. 시는 칠 일 정헌율 시장 주재로 대책회의를 열고 복지와 안전, 경제 등 맞춤형 민생안전 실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우선 시는 정부의 주요 민생 정책에 따라 민생안전기획반, 지역경제반, 복지지원반 등 일곱 개 반으로 구성된 민생안전대책반을 운영합니다. 또 지역 경제 회복을 위해 추경을 편성해 자금난을 겪는 기업에 대해 업체당 최대 이억 원까지 지원하는 중소기업 육성자금 융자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와 함께 소상공인에게 특례 보증 사업으로 신용평점에 따라 삼에서 사 퍼센트의 이자를 삼 년간 지원키로 했습니다. 익산 지역 영세 소상공인은 카드 수수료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익산시는 연 매출액 삼억 원 이하인 영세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카드 매출액 영 점 오 퍼센트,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수수료를 지원합니다. 특히 영세 소상공인은 일 인당 두 개 사업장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되는 소상공인은 시월 말까지 익산시 누리집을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익산의 외국인 근로자들이 처음으로 지역특화 숙련기능 인력 비자로 전환될 전망입니다. 익산시는 이번 조치가 인구 확보와 인력난 덜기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코 융합 섬유연구원 대회의실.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된 익산시가 전북특별자치도와 함께 외국인 지역특화형 숙련 기능 인력 비자 전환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비자 전환은 최근 십 년간 국내에서 일한 비숙련 외국인 근로자 이 나인, 이 텐, 에이치 투의 기준과 조건을 크게 완화하는 것입니다. 시는 이들에게 체류 기한에 제한 없이 장기 근무를 가능하게 하고 가족 단위의 체류도 허용해 안정적인 정착을 도울 계획입니다.
기존 비자보다 자격 및 추천 요건을 완화하여 지역 기업에 근로하는 단기 체류 근로자가 장기 체류 비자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하는 사업입니다. 관내 기업의 인력난 해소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비자 발급 요건도 완화했습니다. 기존에는 십 년 이내 사 년 이상 체류한 경우에만 신청이 가능했지만 이번 조치로 이 년 이상 체류한 근로자도 신청할 수 있게 되면서 문턱이 낮아졌습니다. 또 광역지자체와 고용기업체의 추천 점수도 각각 오십 점씩 부여받을 수 있어 비자 취득이 보다 수월해졌습니다. 이번 모집하는 비자 전환 근로자는 백육십 명입니다. 비자 신청을 원하는 외국인 근로자는 해당 시군의 담당 부서나 전북경제통상진흥원 일자리센터에 게시된 공고문을 참고해 관련 서류를 접수하면 됩니다.
시는 숙련 인력 비자 이칠사, 이칠사알로 전환한 대상자에게 승급 지원도 연계해 지원할 방침입니다. 승급한 뒤 삼 개월 이상 체류했을 경우 지역화폐 다이로움으로 삼십만 원을 지급하는 것입니다.
이, 이거로 전환했을 때 삼십만 원씩을 다이롬으로 지원해 주는 사업이에요.
비자 전환을 통해 인력난 해소를 유도하는 익산시. 외국인 근로자들의 정착이 익산시의 새로운 활력이 될지 주목됩니다.
익산시 장애인 방문 재활 서비스 지역이 확대됩니다. 익산시 건강생활지원센터는 전용 차량을 활용해 방문 재활 서비스 제공 지역을 함열읍을 중심으로 읍면까지 확대합니다. 센터는 재가장애인을 대상으로 스트레칭, 운동교육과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등 기초 건강 측정 서비스를 제공하고 관리 대상자도 발굴할 계획입니다. 익산시가 희귀질환 의료비 지원 대상을 올해부터 확대합니다. 익산시 보건소에 따르면 지원 사업의 대상 질환은 기존 천이백칠십이 개에서 올해부터 천삼백삼십팔 개로 예순여섯 개가 추가됐습니다. 또 지원 기준도 연령 구분 없이 기준 중위소득 백사십 퍼센트 미만으로 완화됐습니다. 지원 범위는 요양급여 본인 부담금과 간병비, 보조기기 구입비, 특수식이 구입비 등입니다. 익산시가 익산형 사회적 기업과 육성 사업을 통해 기업 세 곳을 선정하고 지원에 나섰습니다. 시는 신청한 스무 개 기업 가운데 리뉴에너지, 키펫, 미단보험 협동조합 등 세 곳을 선정했습니다. 시는 이들 기업에 사천만 원을 지원해 친환경 제품 개발, 일자리 창출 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온이 오르면 하수시설 주변 지역은 악취 발생 민원이 나오기도 합니다. 익산 지역 환경 기초시설에 대해 기술 진단을 진행한 결과 설비 교체 등이 필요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익산시가 악취 발생을 막기 위해 내년 말까지 백십삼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익산공공 하수처리 시설입니다. 생활하수와 오수분뇨, 공장 폐수 등이 처리됩니다. 여러 가지 이물질이 복합되다 보니 기온이 오르면 악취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익산시가 최근 환경기초시설에 대해 전문기관에 맡겨 기술 진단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익산 공공하수처리시설을 비롯해 북부, 금마, 함열 하수처리시설 등 여덟 곳은 시설 개선이 요구됐습니다. 이들 시설은 탈취 장비와 배관 설비 노후화, 탈취 설비 처리 용량 부족 등이 문제점으로 드러났습니다.
설비를 보완해야 악취 개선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진단된 겁니다.
올해 연도에는 세 개소에 대한 환경기초시설 악취 저감시설을 설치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 네 개 지역을 설치함으로써 모든 시설을 완료할 예정에 있으며,
익산시는 지난해 연말 실시 설계를 완료하고 전북자치도 원가심사 등 관련 절차를 마쳤습니다. 내년까지 백십삼억 원을 들여 악취방지 시설 보완과 처리 용량 재구성 등 하수시설 악취 개선 사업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북부 하수처리 시설과 일중계 펌프장 등은 시월까지 개선 공사가 이뤄집니다. 이어 함열 하수처리 시설 등 나머지 시설 세 곳은 내년 연말까지 개선 공사가 마무리될 계획입니다. 환경기초시설의 악취 배출 허용 기준은 관련법상 오백. 익산시는 이번 사업을 마치면 자체적으로 정한 기준치인 삼백보다도 낮은 백 수준으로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백 수준은 일상생활에서 악취를 느끼지 못하는 정도입니다.
악취 제거로 인해 우리 시민들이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정주할 수 있는 여건이 될 것으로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온이 오르면 악취 냄새를 호소하는 주민들의 민원이 발생하는 환경기초시설. 익산시가 기술 진단을 거쳐 악취 방지 계획을 수립하고 냄새 잡기에 나섰습니다.
중촌동 문화예술의 거리에 있는 익산시 사회적 경제기업 판매장이 복합 문화공간으로 탈바꿈합니다. 시에 따르면 판로 확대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상생샵이 미지로 새롭게 단장을 마치고 본격적인 운영에 나섭니다. 매장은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협동조합 등에서 생산된 제품을 비롯해 익산 관련 상품 오십여 종을 선보입니다. 미지는 개장 기념으로 오는 이십 일까지 일정 금액 이상 구매 고객에게 지역 관광 캐릭터 마룡 마우스패드를 증정합니다. 익산시가 교육부의 지역 평생교육 활성화 지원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시는 사업비 일억 오천만 원을 확보해 평생학습 활성화와 지역별 특성에 맞는 체계 구축을 위해 전북자치도와 전주, 김제시, 원광대학교 등과 컨소시엄 형태로 추진합니다. 시는 오는 십이월까지 이로운 디지털 생활, 청소년 인공지능 활용교육 등 다양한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익산 영등동 약촌 오거리에서 제일 아파트까지 팔백 미터 구간의 간판 개선 사업이 추진됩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사십칠억 원을 들여 오는 유월 착공에 들어가 올 연말까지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이번 간판 개선 사업으로 아흔여 곳의 노후한 간판을 정비하고 약촌로 일대 이미지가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는 지난해 행정안전부가 주관한 공모사업에 선정돼 국비를 확보했으며 지난달 디자인 설계 용역 업체를 선정했습니다.
익산 중앙동 곳곳을 살펴보는 걸어서 중앙동 속으로 스탬프 투어가 진행됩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이번 스탬프 투어는 오는 삼십 일까지로 중앙동의 대표적인 명소 일곱 곳 중 세 곳에서 도장을 찍고 금종제과를 방문하면 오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받습니다. 도장을 찍을 수 있는 장소는 보글하우스, 상상놀이터, 홀로그램 체험관 등입니다. 다음은 읍면동 소식입니다. 익산시 남부 건강생활지원센터는 영유아와 양육자가 함께 참여하는 슬기로운 육아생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유아체육 지도자와 진행하는 스킨십 중심 체육활동과 건강한 미디어 사용법 교육 등이 진행됩니다. 익산시 남부건강생활지원센터가 오는 칠월까지 찾아가는 반다비 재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재활 프로그램은 반다비 체육센터를 이용하는 장애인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익산시 장애인체육회 등과 협력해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지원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이것으로 익산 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